열병의 확산을 막기 위해 전국에 설치한 철제 울타리와 관련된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원래 목적은 멧돼지의 이동을 막아 질병 확산을 통제하는 것이었으나 현재 야생동물들이 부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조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철제 울타리 앞에서 야생동물이 죽어있는 모습이 발견되었습니다. 뿔을 보아 이는 천연기념물로 보호받는 동물로 추정됩니다. 다른 장소에서는 한 마리 사슴이 울타리에 막혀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습니다. 최근 6개월 동안 ASF 울타리 안에서 발견된 사슴 폐사체는 759마리에 달합니다. 이 울타리는 2019년부터 2021년 사이에 설치되었으며 멧돼지의 이동을 차단하여 아프리카 돼지 열병의 확산을 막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이 울타리는 강원도 고성에서 경기도 파주까지 이어져 한반도 중부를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울타리 설치 이후에도 ASF는 부산까지 확산되었습니다. 이 울타리가 질병 예방에는 효과가 없고 사슴 같은 야생동물들만 해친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환경부는 이제 울타리가 더 이상 효과적이지 않다고 판단하여 철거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중을 기해 일부 구간만 개방하여 상황을 평가해 보겠다는 입장입니다. 전체 1,800km 중 약 100mm만 개방하는 것이므로 개방에 따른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질지에 대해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응급대응본부는 질병 상황이 여전히 심각한 단계에 있기 때문에 울타리 철거는 신중하게 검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